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college profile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메리칸 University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University는 미국의 수도인 Washington D.C에 위치한 사립연구대학으로 천팔백구십삼 년에 설립되었는데요. 현재 팔천오백이십칠 명의 학부에 재학 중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국제교류가 가장 많은 대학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 이 대학은요, 백오십여 개국 학생들이 재학 중인데요. 국제관계와 정치학이 특히 유명하지만 아츠와 사이언스는 피베타 카파의 멤버 학교로 인정받을 만큼 전통적으로 강세였습니다. 아메리칸 대학의 학비는 오만 천삼백삼십오 불로 나와 있는데요. 기숙사비 등 생활비를 포함한 전체 경비는 약 육만 육천사백칠십팔 불 이상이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종합대학 전국 랭킹 칠십육 위를 기록한 아메리칸 대학은요, 로스쿨과 비즈니스 스쿨 또한 전국 랭킹 상위권이고 그중 특히 인터내셔널 비즈니스는 전국 랭킹 십 위권 안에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 아주 잘 돼 있어서 전체 학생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량이 해외 연수를 다녀온다고 합니다. 전체 학생 대 교직원의 비율은 십일 대 일로 전체 강의 중 오십오 퍼센트가 이십 명 이내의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전공으로는요, Social Science, Communication, Journalism, Health Professional 순이었는데요. American University 졸업생들의 초봉을 살펴보면은 컴퓨터 정보과학 졸업생의 초봉 평균은 육만 육천 불로 나와 있고요. 경영 및 마케팅 관련 학과는 오만 팔천팔백 불, 영문학 졸업자의 경우에는 오만 사천백 불 순이었습니다. 아메리칸 대학의 장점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은 바로 위치인데요. 전세계 정치 일 번가인 워싱턴 디씨는요, 수많은 박물관, 식당, 클럽 및 일 년 내내 정치적, 사회적 이벤트가 끊이지 않는 곳이기도 합니다. 워싱턴 북서부 교외 지역에 위치한 아메리칸 대학교는 다운타운까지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아메리칸 대학교 학생들은 전국에서 가장 정치적 활동을 많이 하는 학생들로 손꼽히기도 했으며 학교에 있는 클럽과 조직만 해도요, 이백여 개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학원을 포함한 아메리칸 대학교의 총 학생 수는 만 사천삼백십팔 명 중 학부 인원은 팔천오백이십칠 명으로 이 중 남학생은 삼십구 퍼센트고요. 여학생은 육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 대학 스포츠팀인 American University 이글스는 엔씨에이에이 Division 원 Patriot League에서 활약 중에 있습니다.
이 대학에 지원하기 위해서는요, 고등학교 때 다음과 같은 과목을 이수했어야 되는데요. 어, 영어 사 년, 외국어 이 년, 수학 삼 년, 과학 삼 년, lab, 과학 lab 삼 년, social study 이 년, 그리고 elective 선택 과목으로 삼 년이 필요하고요. 그래도 어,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거보다는 조금 더 하는 게 난데, 그래서 recommend 사항을 보시면요. 영어 사 년, 외국어는 이 년이 아닌 삼 년, 그리고 math도 사 년을 원하고 있고요. Science 사 년, 어, social study 사 년, elective 사 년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외에 아메리칸 대학은요, test optional 정책을 사용해서 에스에이티나 ACT 성적을 제출하지 않고도 어, 가능합니다만 신입생의 경우에는 성적을 제출할 때 판단 기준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지원자 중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아, 성적을 제출하고 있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성적이 나쁘지만 않다면 제출하시는 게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원서 마감은 일월 십오 일이지만 에스에이티와 ACT 성적은 일월 일 일까지는 제출하셔야 되겠습니다. 합격자 정보를 살펴보면요. 이천십구 가을 합격자들을 기준으로 만 팔천오백 명이 지원을 해서 이 중 삼십육 퍼센트가 합격을 했는데요. 이들의 평균 지피에이는 삼 점 칠로 주로 삼 점 사에서 삼 점 구 사이의 성적을 갖고 있었으며 에스에이티는 천이백십에서 천삼백구십 사이, 에이씨티는 이십칠에서 삼십일 점 사이였습니다. 신입생들의 대부분인 구십삼 퍼센트가 고등학교에서 중간 이상의 성적을 가지고 있었으며 삼십이 퍼센트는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한 학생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점은요. Yield가 이십칠 퍼센트로 합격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실제 등록을 하지 않고 다른 학교를 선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scattergram을 보시면은 파란색 점과 녹색 점이 합격한 학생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성적에 있어서는 고득점 학생들뿐만 아니라 중위권 학생들에 이르는 상당히 광범위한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scattergram 상에 보이는 파란색 점들은 합격을 했지만 등록을 안 한 학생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차트를 볼 때 고득점자들 중 일부는 low match나 safety로 아메리칸 대학을 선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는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요, 가능한 early decision 지원자들을 적극 합격시키고 있는데요. 따라서 표에서 보다시피 이 대학의 early decision rate는 무려 팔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유학생의 경우에는 가을학기 등록을 위해서는요, 일월 십오 일, 봄학기는 시월 일 일 전에는 원서를 접수하셔야 되고요. 토플 점수는 최소 어, paper 양식으로는 오백오십 점, 아이비티로는 팔십 점 이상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과연 American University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에 신경 써야 될까요? 입시 사정관들은 대학 지원자들의 지원서를 면밀히 살펴볼 건데요. 우선 학업 성적 등 academic한 요소들 중에는 지피에이와 더불어서 rigor of curriculum, 즉 고등학교 때 에이피나 아이비 등의 어려운 과목들을 얼마나 들었고 또 그 과목들에서 어떤 성적을 받았는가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에세이와 추천서를 비중 있게 보고 있습니다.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와 같은 Standardized Test Score는 test optional 학교이기 때문에 뭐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신입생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고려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academic한 요소들 중에는요, 과외 활동, 학생의 재능이나 탤런트, 성격, 봉사 활동 등을 중요 포인트로 꼽고 있고요. 어, Washington D.C 거주 여부나 종교 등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고 인터뷰도 전혀 진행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점은요, 비academic한 요소들 중에 아메리칸 대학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점이 학생이 아메리칸 대학에 얼마만한 관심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학생을 합격을 시키면은 우리 학교에 등록을 하겠느냐 하는 것이죠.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아, 이 학교의 yield rate는 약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아메리칸 대학에 원서를 넣는 학생들의 상당수는요, 보스턴 college나 노스웨스턴 유니버시티, 조지 워싱턴 University 등에도 같은, 같이 원서를 동시에 넣고 있고, 따라서 아메리칸 대학의 합격자들은 이들 대학이나 이들의 상위 그룹, 그러니까 뭐 아이비 같은 대학들의 어, 합격자들을 상당수 빼앗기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아메리칸 대학에 반드시 합격하고 싶으면요, 팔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early decision으로 지원을 하시거나 regular로 지원하는 경우에도 아메리칸 대학에 반드시 등록하겠다라는 믿음을 줄 만한 충분한 관심을 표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상이 American University profile이었고요. 저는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